안녕하세요, 버럭중사 이현준입니다. 자, 오늘은 전동휠체어 급속충전기 지도 앱을 소개하고 이용하는 영상을 찍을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동휠체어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방전이 되는 바람에 길거리에 멈춰서 가지고 아주 되게 당혹스러웠던 적이 있었는데요. 어, 오늘 되게 고맙고 친절한 이 어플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전국에 있는 전동휠체어 급속 충전기의 위치를 설명해 주는 어플인데요. 이 고맙고 친절한 어플의 이름은 바로 휠누리입니다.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휠누리라고 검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설치 완료됐죠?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위치를 찾고자 할 때는 변경, 지금 현재 있는 위치를 검색을 하면 되는데요. 동읍면 기준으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지도로 보기로 해서 이렇게 보면은 콘센트 모양의 아이콘이 되게 눈에 띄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찾기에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 광화문역에 있는 전동휠체어 급속충전기 위치까지 한 줄 메모에 정확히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직접 전동휠체어 급속충전기를 사용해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전동휠체어 급속충전기가 어디에 숨겨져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급속 충전기의 사용 방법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숙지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우선 휠체어 전원을 끄고 진행하시는 게 휠체어의 그 결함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해요. 가장 먼저 첫 번째 단계, 충전 케이블을 연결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급속 충전기의 전원 스위치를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어, 충전기의 엘시디 표시창을 확인하면서 충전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많은 전동휠체어 이용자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급속 충전기를 사용했을 때 어, 휠체어가 망가질 수도 있다, 배터리가 손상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걱정 분명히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분명히 그런 걱정이 있었는데 어, 이 급속 충전기는 말 그대로 응급상황 시에만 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